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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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와.
오, 가비 사이즈 좋아.
<laughs> 빨리 와. <laughs> 됐어.
히트. 안녕하세요, 부부가 바다입니다. 어, 오늘 시월 이십이일이고요. 오늘 무창포 빅마리노 타고 어, 주꾸미 낚시를 왔습니다. 어, 아침에 다섯 시에 출항했고요. 어, 지금 스무 마리 잡고 어, 지금 이제 날이 밝아져서 시작합니다. 오늘 채비는 오슬로 카보니아 어, 쭈갑대고요. 어, 합사 영육, 어, 그리고 직결에다가 어, 주꾸미 야광 핀도래 주꾸미 채비 이래갖고 어, 뽕돌, 텅스텐 뽕돌 십 호에다가 어, 고추장에기로 시작합니다. 해 뜨기 전까지 어, 그런 대로 잘 나와줬어요. 자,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음, 지금 직결 채비를 해도, 직결 채비를 해도 갑오징어가 그런 대로 잘 나와주고요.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어요. 어, 쌀쌀해져갖고, 어, 요즘은 이제 출조하실 때, 어, 방한 옷 따뜻하게 입고 오셔야 돼요. 아침에는 아직 쌀, 쌀쌀합니다.
날씨 겁나 좋네. 어, 오늘 낚시하기 좋겠네.
오늘 날씨는 거의 바람, 어, 바람 조금 있고 날씨가 아주 화창하고 좋습니다. 주꾸미 낚시는 무게감이잖아요. 어, 그래갖고 바닥 찍고 한 오 초 정도 됐다가 살짝 들어주고 무게감을 느껴야 돼요.
히트.
까비, 까비.
왔어. 이번에도 갑이 같은데? 어이, 어이, 갑이 아니네.
오, 쭈 쭈 사이즈가 아주 그냥 주꾸미가 아주,
주꾸미네. 와, 씨, 주꾸미가 대박이네. 갑인 줄 알았네.
어, 지금 주꾸미 사이즈가 엄청 좋아졌어요.
주꾸미가 완전히 문어만 해.
응.
<laughs> 우리 맨날 문어 가면 주꾸미 사이즈라 그랬는데 거꾸로 됐어.
문쭈꾸미야?
왔어.
아, 떨어졌어. 와, 사이즈.
사이즈 죽이네.
주꾸미 사이즈가 억수로 좋아졌네. 주꾸미가 아주 문꾸미가 나오고 있어요.
아우, 쭉. 해가 뜨고 있어요. 해 뜨는 거 보세요. 해가 뜨고 있습니다. 히트.
오, 갑이 사이즈 좋다.
오, 갑이.
갑이 사이즈 좋다. 그런 걸 잡아. <laughs>
히트.
어우, 연, 연타. 어우, 주꾸미 사이, 사이즈가, 씨.
야, 왕쭈야. 사이즈 보세요. 어, 왕쭈예요, 왕쭈. 입문자분들은 어, 가지채비 쓰시면은 감이 좀 둔해요. 입문자분들은 저는 직결채비를 추천드립니다. 어, 직결채비로 해도 쭈꾸미도 나오지만 갑오징어도 잘 나와요. 굳이 갑오징어를 잡기 위해 가지채비를 하고 그러는데, 갑이 낚시지 갑이 전용배를 타면은 뭐 가지채비에서 해도 되는데, 쭈갑배를 타면은 그냥 직결채비로 해서 어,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를 같이 낚을 수가 있습니다. 입문자분들은 어, 가지채비 하면은 감을 좀 못 느낄 때가 많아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직결채비 하다가 가지채비 하면은 좀 감이 늦거든요. 이랬드.
어우, 잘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직결채비가 감도 좋고 어, 갑오징어도 잡을 수 있으니까 입문자분들은 저는 가지채비보다는 이래 직결채비가
야, 야, 떨어지는 자다.
어, 추천드립니다. 중간에 직결채비 하다가 가지채비 하면은 감이 둔해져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 직결채비를 해도 괜찮아요. 바닥을 찍고 그냥 배 움직임에 맡겨서, 어, 배 움직임에 맡겨서 이래 가만, 낚싯대 가만 들고 있어도 돼요. 그럼 배가 울렁울렁 하면서 자동으로 이래 액션도 주고요. 많이 이래 울렁할 때는 홍대리 바닥을 찍은 다음에 어, 또 이래 또 울렁하면은 살짝 들어주고 액션이 자동으로 되거든요.
왔어.
아침 해 뜨기 전까지는 고추장 에기를 썼고요. 이제는 올해 핫한 국방으로 하겠습니다. 어, 에기는 씨넥스, 씨넥스 꼬마 에기 국방으로 합니다. 저희가 이 씨넥스 에기를 추천드리는 게, 어, 씨넥스 에기가 올해 거 이천이십삼 년도 거는 이 바늘이, 바늘이 연질이에요. 그래갖고 어지간한 밑걸림에도 어, 바늘이 펴지면서 밑걸림을 탈출도 잘하거든요. 자, 이제 국방으로 갑니다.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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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와.
오, 가비 사이즈 좋아.
<laughs> 빨리 와. <laughs> 됐어.
히트, 쭈, 히트. 오, 주 사이즈가 역시 주꾸미 사이즈는 지금이 좋은 것 같아.
오뎅탕 끓이나?
히트. 아, 왕추.
추가 완전히 진짜 대박이네.
추, 왕추.
왔어.
왔다. 추.
왔어.
잘 잡네.
뭐 쭈꾸미쯤이야. 오, 갑이었어.
가비.
뭐냐? 아씨.
<laughs> 사이즈 봐. 오.
자, 뒤에 어묵 꼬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뜨뜻하게 컵에다가 두 꼬치씩 담아서 드시면서 하세요.
어묵꼬치 가지러 가야지.
가지고 와. 가지고 오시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만조, 만조예요. 그래갖고 어묵 타임입니다. 간식으로 우리 어묵을 주네요.
왔어.
엄청 쌀쌀할 때는 어묵이 최고인 것 같아요. 어묵 한 점만 있어요.
낙지 사이즈가 뭐 컸나요? 가비.
왔어. 얘도 가비 같은데? 척척거리는 게. 오! 가비! 사진 찍어, 안 찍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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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가비 나오네. 어우, 사이즈 좋아. 자기 앞 조심해.
히트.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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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아이.
슈. 히트.
가비 같아? 어, 가비! 사이즈 좋네.
지금 씨넥스 타이거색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아이씨. 왔어. 이번엔 가비 같아요.
가비.
가비. 와, 이게 얘네들이 훅 가져가는데?
오늘 주꾸미 갑오징어 선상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오늘 쭈꾸미는 어, 졸업식일 거고요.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더 갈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